안녕하십니까, 설마입니다. 일공일오 대책이 발표된 지가 어느덧 이 주가 지났습니다. 그동안 시장은 역시 정부와의 의도대로 강력한 규제 속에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좀 거래도 끊긴 가운데 강보합세라고 부르겠죠? 보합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요, 모든 길이 다 막혔다는 인식 속에서도 유일하게 지금 주목받는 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경매예요. 지금 시장에서 경매는요, 유일하게 뚫려있는 틈새입니다. 준비한 사람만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 오늘 하나씩 제가 풀어드릴게요. 이번 규제에서 가장 큰 부분은 토지거래 허가제예요. 이게 아주 강력한 제도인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일단 첫째, 지자체장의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둘째, 실거주 의무가 따라붙고요. 셋째, 하, 자금 출처를 증명해야 됩니다. 야, 이거 만만치가 않죠? 그런데 경매는 예외예요. 토허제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하는 거죠? 그 앞에서 얘기했던 그 복잡한 절차를 다 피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실거주 의무가 없으니까 갭 투자가 가능해요. 즉 전세 끼고 매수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경매는 일반 매매가 아니라 법원이 진행하는 채권을 해소하기 위해서 공적으로 진행하는 소유권 이전 절차라서 그래요. 정리하자면 토허제 때문에 일반 거래는 지금 꽉 막혔는데 경매만 유일하게 토허제를 피해가는 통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와 같이 강력한 규제로 인해 가지고요, 투자자들이 시장에 진입하기가 정말 까다로워졌습니다. 그렇게 어려워진 만큼 실수요자 입장에서는요, 어, 이번이 정말 좋은 기회가 되는 거예요. 특히나 경매로 내 집 마련하기 아주 딱 좋은 상황인 거예요. 최근에 정말로 너무나 이게 아까운 사례가 하나 있었거든요. 저희가 매주 경매 물건 스터디를 합니다. 실제 진행하는 물건 스터디를 매주 하는데 그 중에 하나 나온 물건이었었어요. 바로 이 영상을 찍기 일, 이 주일 전 얘기예요. 시세가 오억 오천에서 최저가가 사억 사천이니까, 그래서 시세보다 거의 일억, 비율로 따지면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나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였거든요. 이 물건은요, 동네가 학군도 잘 돼 있고요, 아파트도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가지고 실거주로 들어가 사시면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십이 년 동안 살 수 있는, 자, 그런 동네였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저희 이번 스터디 멤버들 중에는 이 물건에 맞는 분이 없었던 거예요. 대부분이 투자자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흘렸고요. 실제로 최저가 사억 사천인데 유찰이 됐습니다. 갔으면 단독 낙찰이야. 자, 이제 다음 기일 때 삼억 오천에 진행이 되네요. 어우, 삼억 오천 완전히 좋은데 가격. 혹시 실거주에 관심 있는 분은요, 이런 물건 유심히 보십시오. 이거 그냥 네 거예요. 자, 관심이 좀 생기시나요? 그런데 여전히 경매로 집을 산다고 하면 심리적 장벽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최근 영상에도 아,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인생의 철칙 중 하나가 타인의 피눈물을 통해 이득을 얻지는 말자입니다. 그래서 경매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쵸? <laughs> 아, 예, 경매는 아, 왠지 나쁜 것 같다. 경매는 왠지 어려울 것 같다. 경매로 받은 집은 왠지 별로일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제가 처음 경매를 시작했던 이십 년 전에도 있던 얘기예요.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런 부분을 걱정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있더라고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거 다 오해입니다. 경매가 나쁜 일이다. 아닙니다. 경매라는 게 결국 채권이 묶이면서 돈이 묶이면서 고여서 썩고 있는 거야. 그걸 국가에서 진행하는 공적인 절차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는 그 물건을 사러 간 것뿐입니다. 경매는 어려울 것 같다? 아, 역시 아닙니다. 생각보다 간단해요. 공부를 통해서 내 돈을 지키는 그 기본만 알면 돼요. 그래서 우리 카페 회원들 보잖아요. 그러면 직장인 당연하게 할 수 있고 주부, 심지어는 학생들조차도, 대학생들조차도요, 경매하는 절차를 배워서 입찰에 참여하고 있어요. 경매로 받은 집은 별로일 것 같다? 아하, 또 아닙니다. 뭐 복불복이긴 한데 이거는 우리 회원분들이 그동안 낙찰받은 물건들 사진이 있거든요. 자, 그걸로 대체하겠습니다. 사실 말이에요. 경매는 실거주자에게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뭐 유망한 재건축 지역 같은 경우는 사실 일반 매매가 나오지도 않아. 근데 경매가 나온다? 그럼 경매를 활용해서 그런 지역의 물건을 확보할 수도 있고요. 또는 청약 점수가 모자라서 도저히 청약은 안 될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일반 매매보다 저렴하게 경매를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최근에도 우리 회원분들 중에는요, 내 집 마련하셨거나 또는 상급지, 뭐 마포구로 이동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경매는 집을 사는 여러 방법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너무 어렵거나 또는 낯설다라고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투자자 입장은 어떨까요? 여전히 경매 투자는 유효할까요? 네, 당연합니다. 유효해요. 투자자의 목적은 사실 서울 입성보다는 돈 벌거나 수익을 내는 게 투자자의 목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규제가 심하면 규제를 피하는 곳에 가서 돈을 벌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사례를 보겠습니다. 요거는 시월 이십팔일 날, 즉 규제 이후의 사례죠. 우리 실전팀을 종강하고, 야, 종강한 지 이틀 만에 낙찰된 사례인데요. 이분은 일 주택자로서 규제 지역은 투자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비규제 지역인 남양주를 낙찰받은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플러스 일 주택이라 하더라도 취득세는 그냥 일반과세죠. 저희가 이 물건 결과를 봤잖아요. 어, 꽤 수익이 짭짤할 걸로 예상이 되는 물건입니다. 자, 두 번째 사례인데요. 최근에 카페에 올라온 후기입니다. 저희 회원분께서 아, 또 이제 이렇게 순산하셔서 자녀를 이게 출산하셨는데 아기가 복덩이인지 산후조리원 들어가자마자 집을 팔았다, 매매 계약을 했다, 이런 기쁜 소식이에요. 여긴 어디냐? 바로 안산입니다. 이 사례자께서는 지난 칠월에 안산 지역의 아파트를 낙찰받았거든요. 그리고 불과 삼 개월 만에 매도를 했습니다. 아마도 규제 지역 바깥에 있으니까 투자자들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팔렸다. 즉 의외로 잘 팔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처럼 비규제 지역이면요, 가격만 저렴하면 팔려요. 그래서 투자자들은 여전히 할 수 있는 곳이 있다, 이 얘기예요. 자, 이번에는 서울에 있는 빌라인데요. 서울이니까 규제 지역이죠. 근데 종목이 빌라네. 빌라다 보니까 토허제에선 예외입니다. 자, 이건 시월 초에 낙찰받은 서울 화곡동에 있는 빌라인데요. 어, 낙찰가 대비 구십 퍼센트 대출이 나왔어요. 그래서 실제 투자금 자체가 아주 적게 들어갑니다. 이천만 원 안짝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제 우리가 명도하고 팔 건데, 그러면 대략 수익도 한 천만 원 정도 볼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내가 돈이 없어요, 이런 분들은요, 서울의 빌라도 한 틈새가 됩니다. 소액으로 투자해서 단타치고 빠지면서 종잣돈을 조금씩 조금씩 불려갈 수 있어요. 이게 바로 경매, 싸게 사서 싸게 판다, 이 전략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공부만 충분히 하시면요, 여전히 이 전략이 유효하고 여전히 잘 먹힙니다. 그러면 경매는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아, 물론 설마티비 정주행부터 하셔야지. 경매의 사이클은 다음 여섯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단 첫째, 물건 선정, 둘째, 권리분석, 세 번째, 임장, 네 번째, 법원 입찰, 다섯 번째, 명도, 여섯 번째, 매도 후 세금 처리까지. 자, 이 중에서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것은 당연히 권리분석이겠죠. 권리분석도 모르고 경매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막연하게 아, 어려운데? 라고 지레 포기하실 수 있는데, 자, 이건 나의 그 소중한 종잣돈을 지키는 아주 필수 과정입니다. 그리고 사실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우선은 저희 설마티비 채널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을 보면서 어느 정도 감을 좀 잡으세요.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좋은 걸 선정해서 권리분석도 하고 임장도 가고 가격도 결정하고 현장도 파악하고 입찰가를 계산해서 그리고 입찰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게 혼자 하려니까 막막하고 어렵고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이런 분들은 저희가 실전 투자부터 임장에 마지막 입찰까지 케어해드리는 게 실전 방과정이잖아요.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 한번 보세요. 지금부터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요, 내년 상반기면요 충분히 투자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은 이런저런 규제 때문에 투자도 못하는데 괜히 공부하면 뭐해? 혹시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어, 절대로 아니에요. 되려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번 거예요. 지금부터 공부하세요. 얼마나 좋은 기회인데 지금이. 시장을 꾸준히 보시면서 이번 기회에 경매라는 어떤 완전히 새로운 무기를 하나 장착해 보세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눈 자체가 달라질 겁니다. 이렇게 강력한 규제 속에서 경매가 부동산 투자 시장에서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공부 없이 무작정 가서 막 높은 가격에 낙찰받고 막 그러지 마시고요. 꼭 기본적인 공부는 하시고 안전하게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공부하는 여러분들 옆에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